바이브 첸 헤이즈가 불렀던 썸타, 이 노래 아십니까 여러분? 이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서로 고백을 안 하는 거예요. 저 뭔가 something은 있는데 서로 머무적거리고 밀당만 하고 있어요. 7, 80년 시절에 청소년기를 보낸 우리 세대, 이런 단어를 자주 썼습니다. 이성을 향하여 마음에 두는 행위를 찍었다. 그래서 찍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찍으면 절대로 불가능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뭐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찍어서 여러분 이 자리에 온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창조하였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다. 내가 너를 지명하였다. 그러므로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보배롭고 존귀하게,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러분은 보배롭고 존귀한 자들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라는 강물을 건너갈 때도 코로나의 강물이 우리를 침몰하지 못하겠고, 코로나의 불길 속에 우리가 여러분 들어갔다 할지라도 그 불꽃이 우리를 사르지 못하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불성곽이 되어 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임순례 감독이 만든 영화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이라는 영화를 아십니까? 그 영화는 2004년 아테네 올림픽에 출전한 한국 여자 핸드볼 선수들의 감동적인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그런데 여자 핸드볼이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올림픽에 참가할 선수가 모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퇴한 선수들까지 다 불러 모아야 돼. 은퇴 선수들요. 하지만 우리 선수들은 악조건 속에서 그 유럽의 강호들을 힘겹게 무찌릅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승까지 올라갑니다. 아쉽게도 준우승을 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여러분, 준우승을 하였지만 그들은 그 순간이 우생순의 순간이었습니다. 우생순, 뭔 줄 아세요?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이었단 말입니다. 올해는 너로 정했다. 올해는 너를 찍었어. 너를 내가 간택했단 말이야. 여러분에게 더 누구보다도 복을 주시며 여러분을 귀하게 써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세계 최고의 순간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